안녕하세요. 젤리젤리피쉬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수조를 꾸며볼 황호석. 오 킬로그램 플러스 오 킬로그램을 구매해서 총 십 킬로그램이 왔습니다. 모양은 가격 대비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. 줌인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괜찮네요. 이 녀석은 약간 붉은기가 더 돕니다. 오! 거친 녀석 발견! 헉, 멋지네요. 아이고, 초점이. 폭 구십 센티미터짜리 수조입니다. 위에는 엘이디 램프가 있고요. 분리도 됩니다. 덩치가 커서 존재감은 확실한 것 같아요. 맹그로브 유목입니다. 한번 꺼내볼게요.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. 묵직한 것이 분위기가 좋습니다. 맹그로브 유목으로 레이아웃을 짜보려 해요. 음, 초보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, 이 녀석은 생긴 느낌이 정말 좋네요. 크기도 한 덩치 하는 듯 합니다. 분위기만 한번 볼까요?
일단 대충 넣어봅시다. 어? 대충 넣어도 멋진데? 다음은 흑사와 수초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